자, 662번 한번 보자. X가 0부터 2분의 파이 사이, y가 0부터 2분의 파이 사이에 대해서 요렇게 식이 성립을 한대. 그때 코사인 x 마이너스 y를 구하라 했네. 자, 여기 있는 이 식을 그냥 두고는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게 지금 없으니까 얘를 전개라도 한번 해보자고. 자, 전개해서 한번 적습니다. 탄젠트 x, 탄젠트 y, 마이너스 루트 5에 탄젠트 x 마이너스 탄젠트 y, 맞지? 그 다음에 더하기 마이너스 5는 마이너스 6 되겠네. 그러면 마이너스 6이 좀 더 넘어오면 플러스 1은 0 되겠어. 맞지? 자, 여기 봐봐. 탄젠트의 곱이랑 탄젠트의 차가 나와 있고, 탄젠트의 곱이 그냥 있는 게 아니고 탄젠트의 곱에 1까지 더해 놓은 애가 있단 말이야. 아, 어디서 되게 많이 보던 공식이라고? 자, 요만큼을 이항 딱 시켜볼게. 그러면 탄젠트 x 탄젠트 y 플러스 1은 루트 5의 탄젠트 x 마이너스 탄젠트 y가 되겠고, 루트 5 나눠주고 여기 있는 좌변을 딱 나눠주면 루트 5분의 1이 돼. 누가? 1 플러스 탄젠트 x 탄젠트 y 분의 탄젠트 x 마이너스 탄젠트 y. 어디서 많이 보던 애네? 탄젠트 x 마이너스 y인 거야. X 마이너스 y라는 각에 대한 탄젠트 값이 이렇게 된대. 우리 삼각비는 한 각에 대해서 한 삼각비만 알면 다른 걸 다 구할 수 있잖아, 맞지? 그래서 자, 직각삼각형 딱 하나 그려놓고, 여기 각이 x 마이너스 y야. 그때 탄젠트가 루트 5분의 1 나와야 되니까 수직 피타고라스 루트 6 되겠지. 그러면 코사인 x 마이너스 y는 루트 6분의 루트 5, 즉 유리화하면 6분의 루트 30 이렇게 될 건데, 부호를 한번 볼게. 부호. 우리가 문제에서 x는 0에서 2분의 파이 사이라 했고 y도 0에서 2분의 파이 사이라고 얘기를 했어. 그러면 x 마이너스 y의 범위는 뺄셈 하는 거 최소값, 요렇게 빼서 최소값, 요렇게 빼서 최대값이지, 맞지? 그래서 최소값은 마이너스 2분의 파이, 최대값은 2분의 파이, 즉 마이너스 2분의 파이에서 2분의 파이 사이니까 요 x 마이너스 y, 요 x 마이너스 y는 몇 사분면? 얘는 우리가 4사분면이 되는 거야.
맞지? 4, 4분면에서 코사인 값은 어차피 다 양수네. 그래서 6분의 루트 30 이 친구가 답이 됩니다.